안녕하십니까. 낙지식당 인수해서 대박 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낙지식당 매물 안내 말씀드리고 뒷부분에 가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인천 계양동에 일, 이 층 상가주택, 아래층 일 층은 낙지식당, 뭐 곰탕도 한다고 합니다. 이 층은 방 세 칸 직원 숙소로 사용하고 있고, 임차 보증금은 삼천만 원, 월 임대료, 임차료는 이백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일, 이 층 상가주택 보증금 삼천에 월 임차료 이천백만 원, 굉장히 저렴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원래 사장님께서 매물 처음 내놓으실 때는 하루 매상이 칠십만 이상은 오른다고 합니다. 시설 권리금을 이천오백만 원 말씀하셨더랬는데 그 쉽지 않은 것 같아서, 또한 사장님께서 충청북도 오성에 도로공사 한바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관계로 오성과 인천 계양동은 거리가 좀 멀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하다 보니 관리가 좀 어려워서 낙지식당을 양도하고자 합니다. 자, 조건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하시고 싶은 의향이 계신 분은 오백만 원을 먼저 사장님한테 드리고 한 달 운영해 보시고 괜찮은 것 같다 하면 인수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오백만 원을 먼저 주시는 조건인데 그중 삼백만 원은 현재 사다 놓은 부식 재료비를 삼백만 원 계산한 것입니다. 그 다음 예치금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중에서 삼백만 원은 현재 있는 재료비이고 이백만 원은 보증금입니다. 한 달 운영해 보시고 인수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보증금 삼천만 원과 시설 권리금 처음에는 이천오백 말씀하셨는데 천만 원까지 양보를 하셨어요. 천만 원까지만 생각하시고 있기 때문에 천만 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임대보증금 삼천만 원, 시설 권리금 천만 원, 사천만 원이면 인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달 해보고 조금 더 해보고 싶으면 최고로 석 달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 달 해보시고 바로 인수하시든가 한 달 더 해보시든가 어, 최고로 삼 개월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백만 원을 주시고 운영하는 조건은 당연히 월 임차료 이백십만 원 부담하셔야 될 것 같고, 수도 전기요금, 기타 직원을 채용하는 경우는 직원 급여라든가 재비용 부담하셔야 되겠지요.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열심히 하면 비용 공제하고 천만 원 정도 수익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저는 인천 상담동에 사는데 저희 동네에 쌍둥이 여자분이 점심은 한밭식당을 하고 저녁은 일반 메뉴, 뭐 술도 팔고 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오픈을 했더랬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혼자 하시길래 내가 물어봤더니 그 언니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반찬 하시는 분 실장한테 의의를 한 것 같아요. 점심만 한식 뷔페를 합니다. 나이가 칠십 대 넘은 어떤 아줌마인데 그분이 오셔서 반찬을 하고 이분은 이제 카운터 보면서 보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두 분이 하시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점심만 합니다. 한식 뷔페. 저는 자주는 안 가고 가끔 가보는데 대충 제가 열한 시 반에도 가보고 열두 시 반에도 가봤는데 열한 시 반에 가면 손님이 이제 처음 들어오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좀 빠른 시간 아닙니까? 좀 한가하고 열두 시쯤 되면 꽉 차고, 그래서 지금 한가할 때 가려고 열두 시 반에 한번 제가 가봤어요. 그런데도 손님이 꽉 차더라고요. 아, 이 정도면 하루 점심 먹는 식수가 한 백 명은 넘어갈 것 같아요. 백 명 전후라고 보면 요금도 저렴하게 받습니다. 다른 데 식당 가도 일반 한식을 칠천 원 받는 데가 별로 없고 팔천 원 뭐 이렇게 받아요. 그런데 이 한식 뷔페는 칠천 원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렴하니까 일반 식당에 가도 팔천 원 받는데 한식 뷔페 식당에서 칠천 원 받으니까 손님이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저도 가끔은 가봅니다. 결론은 이 낙지 식당을 인수하시는 분이 한바 식당에 일해보신 분 같으시면 실장 아니더라도 뭐 보조급이라도 가능할 것 같아요. 현재 이 낙지 식당에서 반찬은 하루에 네다섯 가지 나온다고 합니다. 낙지 위에. 그러니까 본인이 반찬을 네다섯 가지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낙지 및 뭐 곰탕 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참모나 실장을 하신 분이 낙지 식당을 인수를 하신다고 하면 점심 때는 한바 식당을 하고 점심시간 이후는 뭐 낙지 및 뭐 곰탕 기타 메뉴 추가해도 되겠죠. 그렇게 하고 술을 팔아야 돈이 드는 거 아닙니까? 어?
술 내가 제가 볼 때는 뭐 소주 마트에 가면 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하니까 아마 원가는 천, 천, 천 원, 천 원 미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뭐 삼천 원 받는 데도 없잖아요. 보통 사천 원 받는데 네 배 받는 거 아닙니까? 소주 한 병 팔으면, 음? 한 삼천 원 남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둘이 오면 소주 한 병만 먹습니까? 서너 병 마시지. 술을 먹어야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점심은 한밭식당으로 하고 점심시간 이후는 낙지식당 하면서 기타 메뉴, 이제 술을 파는 거죠. 한밭식당은 와서 술 먹는 사람 없어요. 밥만 먹고 가지. 그렇게 하면 대박 날 것 같아요. 한밭식당 점심만 해가지고 뭐 칠천 원 받는다고 계산해도 백 명이면 칠십만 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팔천 원 받으면 팔십만 원이고. 처음부터 팔천 원 받으려고 하지 말고 칠천 원 받다가 나중에 손님이 너무 많-, 많아갖고 줄 서서 먹을 정도가 되면 그때 살짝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줄 서서 먹을 정도가 아니면 그냥 칠천 원 해도 될 겁니다. 자, 사장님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사항이나 방문하셔서 한번 살펴보실 분은 사장님과 통화하시고 궁금한 내용을 직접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장님 전화번호 공일공 구이팔구 천이백이십오 번입니다. 구천이백팔십구 천이백이십오 사장님 전화번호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직접 전화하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